전산회계 일 급 교재는 예, 육십일 페이지고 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구십사 회 기출문제의 재무회계 이론 문제 일 번. 다음 중 회계에서 산출되는 정보를 재무회계 분야와 관리회계 분야로 나눌 때 관리회계 분야에 해당하는 회계정보의 항목은? 관리회계 분야니까 이게 사실은 원가회계 문제로 나와야 될 게 재무회계 이론 문제로 나온 거네, 따지면. 일정 시점에 있어서 회사의 재무 상태를 파악하는 거. 일정 시점에 있어서 회사의 재무 상태 파악하는 건 무슨 회계? 재무 회계고요. 일정 기간 동안 성과평가를 위한, 일정 기간 동안 무슨 평가? 성과평가를 위한 예, 부서별 손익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이게 관리회계래, 관리회계. 일정 기간 동안 기업의 현금 유출, 현금 유출입 내역에 관한 정보, 이게 현금 흐름표에 대한 거를 따지면 현금 흐름표. 그 다음에 일 번은 예, 재무상태표. 그 다음에 일정 기간 동안의 자본의 크기와 그 변동에 대한 관한 정보 제공하는 게 자본 변동표. 그래서 일 번, 삼 번, 사 번은 재무회계에 대한 부분인데 이 번은 관리회계에 대한 부분이에요. 사업부서라는 게 뭐냐면 만약에 뭐 핸드폰 사업부, 어? 그치? 그다음에 뭐 컴퓨터 사업부 그런 걸 얘기하는 거다. 컴퓨터 만드는데, 핸드폰 만드는데, 부서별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두 번째, 제조업을 경영하는 회사가 받은 어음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신규로 설정할 경우 손익계산서 항목 중 변하지 않는 것은? 받은 어음에 대한 무슨 충당금? 대손 충당금. 그 우리 대손충당금 결산 시 대손충당금 설정 하는 경우에 우리 회계 처리가 어떻게 돼요? 차변에 무슨 상각비? 대손상각비. 대손상각비는 판매비와 관리비, 대변에 무슨 충당금? 대손충당금입니다. 대손충당금은 채권에 대한 차감적 평가 계정. 그러면 결국 대손충당금을 설정한다는 얘기는 어디에 영향 미치는 거야? 대손? 상각비 영향 미치는 거거든? 근데 우리 손익계산서 구조가 어떻게 돼? 손익계산서 구조가. 첫 번째 무슨 액? 이게 이제 무슨 매출액이고, 음, 여기서 매출 원가를 빼주면 매출 총이익이 나오고, 매출 총액에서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 빼주면 영업 이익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판매비와 관리비가 매출총이익에 영향이 없는 거야. 매출총이익 밑으로만 영향을 미치는 거지 매출총이익, 판매비와 관리비가 매출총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영업이익 밑으로 가면, 그지? 영업이익 밑으로 가면은 주인세 차감전 순이익, 그다음에 당기 순이익. 이것도 그냥 이렇게 표시하면 좀 애매하겠다. 그러니까 판매비와 관리비가 바뀌면 요 밑에는 이렇게 바뀐다는 거지. 즉, 예, 대손 예, 상각비. 대손 상각비의 예, 변동으로 매출 총이익에는 영향이 없다. 이해 갔을까요? 그래서 이 번 답은 일 번입니다. 삼 번. 다음 자본의 분류 중 그 성격이 다른 것은 자기 주식이나 감자차손이나 주식 할인받은 자금은 자본 조정이죠. 음. 자본 조정은 예, 자본 거래 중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에 그치? 해당하지 않는 것. 같이 필기하기 같이 자본조정은 자본거래 중 자본과 자본잉여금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 그 다음에 자기주식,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 있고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은 미실현 보유 손익으로 이번 연도에 수익과 비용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게 매도 가능증권 평가손익.
해외 사업 환산손익, 파생상품 평가손익, 재평가, 예, 잉여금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자기주식이나 감자차손이나 주식 할인받은 자금은 자본조정 항목이고, 매도가능 증권 평가 손실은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기, 누계액이기 때문에 삼 번 답은 예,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본조정은 자본거래 중 자본금과 자본력을 해당하지 않는 것. 주식 할인받은 자금, 감자차손, 자기처분 손실, 자기주식, 미교부 주식배당금 등이 있고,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은 미실현 보유손익으로서 이번 연도의 수익과 비용을 인식하지 않고 자본항목이라는 얘기입니다. 자본항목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은 매도가능 증권 평가손익, 해외사업 환산손익, 파생상품 평가손익, 재평가 잉여금 등이 있어요. 등이. 그래서 삼 번 답은 일 번. 매도가능 증권 평가손실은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들어간다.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사 번. 사 번. 다음 중 재화의 수익인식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상품권 매출은 물품 등을 제공하거나 판매하면서 상품권을 뭐 했을 때, 회수했을 때 예, 매출로 인식한다 이런 얘기고, 단기 할부 판매나 장기 할부 판매는 다 할부 판매나 인도 시점에, 할부 판매 무슨 시점에? 인도 시점에 예, 매출로 인식을 하고요. 재화를 고객 인도하는 때, 위탁 판매는 예, 수탁자가 제삼자한테 팔았을 때, 위탁 판매는 수탁자가 제삼자에게 판매 시 매출로 인식합니다. 위탁자가 수탁자한테 맡긴 거는 맡긴 거지 판매한 게 아닌 거예요. 수탁자가 제삼자한테 팔았을 때 매출로 인식한다. 그래서 사 번 답은 삼 번이고, 사 번의 시용 판매는 한번 사용해보고 결정하라는 얘기인데, 우리 시용 판매는 고객이 매입 의사를 표시했을 때, 고객이 매입 의사를 표시했을 때 매출로 인식한다. 그래서 사 번 답은 삼 번이고요. 오 번. 재고자산 평가 방법에 대해서 잘못 설명한 것은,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여러분 개별법, 그래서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이동평균법, 총평균법, 매출가격 환원법, 여기까지만 인정합니다. 그래서 일 번. 개별법은 실제 수익과 실제 원가가 대응되어 이론적으로 가장 우수하다고 할 수 있으나 실무에서 적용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다. 왜냐하면 수량이, 수량이 적은 데만 사용할 수 있거든. 수량이 많은 데는 이거 사용할 수가 없다. 그치? 뭐 건설업이라든가 아니면 뭐 금, 뭐지? 뭐 금융빵, 금융빵이라든가 그렇게 개별적으로 예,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데만 예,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일 번은 맞는 표현이고, 재고 수량이 동일할 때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우에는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면 다른 평가 방법을 적용하는 경우보다 상대적으로 이익이 크게 표시된다. 이 번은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전에 우리, 우리 물가 상승시 했었죠. 물가 상승시. 물가 상승한다 그러면 화살표를 어떻게 그리고 우 상향으로 그리고, 그지? 처음에 구입한 건 백 원, 두 번째는 이백 원, 세 번째는 삼백 원, 네 번째는 사백 원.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팔아서 나중에 기말재고 남는다. 선입, 선출법. 그죠? 나중에 들어온 걸 먼저 팔아서 먼저 들어온 게 기말재고 남는다. 후입, 선출법. 그래서 선입의 기말재고 자산은 사백 원, 후입의 기말재고 자산은 백 원. 선입의 기말재고 자산이 높고 후입은 낮고, 매출원가라는 비용은 선입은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팔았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여기 예, 이게 껌이라고 하- 껌, 껌이라고 하고 껌 한 통, 두 통, 세 통, 네 통 중에 껌 세 통을 팔았다. 그러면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선입선출법은. 그래서 선입선출법은 매출원가라는 비용이 육백 원이고 후입선출법은 나중에 들어온 걸 먼저 파니까 매출원가라는 비용이 구백 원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예, 선입이 더 작고 후입은 높고. 그럼 비용이 작으면 이익은 커지는 거고 비용이 높으면 이익은 작아지는 거기 때문에 물가 상승할 때는 무슨 법이? 선입? 선취법이 이익이 커지는 방법이고, 예, 평균법은 항상 선입과 후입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앞과, 앞하고 뒤는 선입하고 후입이 차지. 선입에 가까운 게 이동평균법, 후입에 가까운 게 총평균법. 선입의 기말재고 자산은 최근 거, 시가에 가깝다. 매출원가는 비용은 그러면 기말재고 자산보다는 과거 거. 여기는 그래서 수익비용 대응이 안 된다는 표현 씁니다. 파는 거는 최근에 팔았는데 비용이 과거 거라서. 후입의 기말재고 자산은 과거 거. 예, 후입의 매- 매출원가는 비용은 최근 거. 그래서 후입의 매출원가는 비용은 시가에 가깝고 선입보다는 후입이 예, 수익비용 대응이 된다. 이런 표현 쓴다는 거. 이게 이제 물가 상승 시에 대한 내용입니다. 물가 상승 시에. 그래서 이 번 내용은 맞는 내용이고, 총 평균법은 매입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단가를 재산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 구입할 때마다 평균 단가 구하는 건 무슨 법? 이동평균법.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요. 후입선출법은 일반적인 물량흐름과 반대이다. 반대라는 얘기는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파는 게 아니라 나중에 들어온 걸 먼저 팔기 때문에. 그지? 이동 평균법은 구입 시마다 평균 단가를 계산하는 거고, 평균 단가를 구할 때는 금액은 금액끼리 더하고 수량은 수량끼리 더해서 금액 합계에서 수량 합계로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구입 전 가액에다가 구입가액 더하고 구입 전 수량에다가 구입 수량 더해서 음, 금액은 금액끼리 더하고 수량, 수량끼리 더해서 금액 합계해서 수량 합계 나눠주면 예, 이동평균 단가가 나오고요. 총 평균법은 일정 기간마다 평균 단가를 계산하는 겁니다. 이거는 기초 재고액 플러스 예, 취득가액 더한 것을 예, 기초 재고 수량 플러스 취득 수량. 수량은 수량끼리 더하고 금액은 금액끼리 더해서 금액 합계에서 수량 합계 나눠주면 예, 총평균 단가가 나와요. 그래서 평균 단가 구하는 시점이 다르다. 구입할 때마다 구하면 이동평균법, 일정 기간마다 구하면 총평균법. 그래서 오 번 답은 삼 번이 틀렸다. 매입할 때마다 구하는 것은 이동평균법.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육 번. 육 번. 다음 중 일반 기업회계 기준상 예, 유형 자산의 감가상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른 요건이 동일하다면 유형자산의 취득 초기에는 정액법에 의한 감가상각비가 정률법에 의한 감가상각비보다 크다. 일 번 틀렸죠? 우리 예, 내용연수, X축은 내용연수, Y축은 예, 금액. 처음부터 동일한 금액 상각하는 게 무슨 법? 정액법. 처음에 많이 상각하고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조금 상각하는 건 무슨 법? 체감법이라 얘기하고, 체감법에 이제 이중체감법, 정률법, 연수합계법이 있고, 감가상각 초기에는 무슨 법이? 체감법이 정액법보다 감가상각비가 높아요. 그치? 체감법에 이중체감법, 정률법, 연수합계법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일 번은 틀린 내용입니다. 다른 요건이 동일하다면 유형자산 취득 초기는 정액법이 아니라 뭐 정률법 이렇게 나오면 맞는 얘기죠. 일 번 틀렸고, 정률법은 내용연수 동안 감가상각비를 매기간 동일하게 계산하는 방법, 매기간 동일하게 계산하는 방법은 무슨 법? 정액법. 이 번에 대한 내용은 정액법. 이 번에 대한 내용은 정액법이고, 감가상각은 미래에 발생하게 될 유형자산의 대체 시에 발생하게 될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설정하는 부채를 인식하는 과정이다. 부채를 인식하는 과정은 아니죠. 그치? 미래에 발생하게 될 유형자산의 대체 시에 발생하게 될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음, 설정하는 부채를 인식하는 과정, 부채 인식하는 과정은 아니라는 거. 사 번. 감가상각 방법은 해당 자산으로부터 예상되는 미래 경제 효익의 소멸 형태에 따라 선택하고 소멸 형태가 변하지 않는 한 매개 계속 적용해야 됩니다. 사 번이 맞는 표현이에요. 처음부터 소비가 동일하면 예, 정액법으로 처음에 예, 많이 수익 창출에 기여를 하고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수익 창출에 적게 기여한다면, 그치? 예, 체감법으로 감가상각을 해야 된다는 게 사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칠 번. <clears throat> 다음 계정 과목 중 영업의 수익 항목이 아닌 것은, 여러분 영업수익은 매출액 하나밖에 없어. 영업수익은 무슨 얘기다? 매출액. 매출액이 아닌 수익은 다 무슨 수익? 영업의 수익이에요. 음, 투자자산 처분이익, 유형자산 처분이익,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은 영업의 수익인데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어떻게 돼? 무슨 잉여금? 자본 잉여금이죠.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자본잉여금. 수익은 영업수익과 영업의 수익이 있는데 영업수익은 매출액, 상품 매출, 제품 매출, 용역 매출, 임대료 매출, 공사 수익금 등이 있고, 예, 영업수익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무슨 수익, 수익이다? 영업 외수익이고요. 팔 번. <clears throat> 다음 중 유동성 배열법에 의한 재무상태표 작성 시 가장 나중에 배열되는 항목은, 유동성 배열법은 유동성이 높은 것부터 배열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유동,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유동자산도 당좌자산, 재고자산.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부채는 빨리 갚아야 되는 유동부채, 늦게 갚아야 되는 비유동부채. 이런 식으로.
미지급 법인세는 유동부채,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비유동부채, 유동성 장기부채도 유동부채, 매입채무도 유동부채. 그래서 팔 번 답은 퇴직급여 충당부채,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비유동부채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구십사 회 기출문제에 예, 재무회계 이론 문제가 끝났고요.